안녕하세요. 소희쌤입니다. 오늘은 18일차입니다. 오늘도 우리 꾸준하게 달려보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손 뒤로 깍지 껴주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골반 바닥으로 눌러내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호흡 뱉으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우리 뻗어 있는 다리, 뒤쪽으로 접어 있는 다리 옆으로 뻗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발목 우리 몸쪽으로 쭉 당겨주시고 호흡 뱉으면서 멀리 뻗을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우리 몸쪽으로 쭉 당겨주셨다가 호흡 뱉으면서 멀리 뻗습니다. 발목 우리 몸쪽으로 쭉 당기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옆구리 한번 늘려볼게요. 호흡 뱉으면서 유지 갑니다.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발목 우리 몸쪽으로 쭉 당겨내면서 호흡 후 뱉어줍니다. 셋, 넷, 마지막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셔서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앞으로 접고 왼쪽 다리 뒤로 접습니다. 손 뒤로 깍지 끼셔서 골반 바닥으로 눌러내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시선은 우리 사선 위쪽 방향 쳐다보실게요. 호흡 셋, 넷, 마지막 골반 눌러내면서 그대로 올라오시고 다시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골반 눌러냅니다. 시선은 위쪽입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내기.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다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우리 뒤쪽으로 접어 있는 다리 옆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몸쪽으로 쭉 한번 당겨주시고 호흡 뱉으면서 멀리 뻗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몸쪽으로 쭉 당겨주셨다가 호흡 뱉으면서 멀리 뻗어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발목 우리 몸쪽으로 쭉 당겨주시고 발목 잡고 그대로 천천히 옆구리 늘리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은 위쪽 바라보시고 3초 유지 갑니다. 셋, 둘, 마지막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다운. 옆구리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게 세팅. 호흡 후 뱉으면서 유지 갑니다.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바닥을 꽉 바닥에 눌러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에 힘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한번 들어볼게요. Up 올려주셨다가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호흡 후 뱉으면서 올라가셨다가 천천히 다운. 숨을 갑니다. 셋, 후, 다운, 넷, 후, 다운, 다섯, 후, 다운, 여섯, 후, 일곱, 호흡, 후, 여덟, 호흡, 후, 아홉, 호흡, 후, 10개 쭉쭉 올릴게요. 둘, 셋, 발바닥 밀어내면서 넷, 다섯, 복부 납작하게 여섯, 일곱, 호흡, 여덟, 호흡, 아홉, 호흡, 마지막 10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줍니다. 다시 한 번 더 갈 거예요. 총 오늘 3세트 진행합니다. 우리 편안하게 발바닥 한번 눌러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들어줍니다. 그대로 up, 쭉, 그대로 천천히 다운. 둘, 호흡, 후, 셋, 쭉, 넷, 호흡, 다섯, 호흡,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쭉. 하나, 후, 둘, 후, 셋, 쭉, 넷, 다섯, 발바닥 밀어내세요. 여섯, 쭉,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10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지금 엉덩이에 약간 진짜 열감이 많이 나야 합니다. 마지막 한 세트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바닥에 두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 밀어내주시면서 올려주실게요. 그대로 up, 쭉, 후. 천천히 다운, 둘, 쭉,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쭉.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쭉, 여덟, 후, 아홉, 쭉, 10개, 10개 더 갈게요. 하나, 둘, 후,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후, 일곱, 발바닥 더 밀어내면서 아홉, 마지막 10개 정지. 버티기 앞쪽 펴냅니다. 하나, 복부 집어넣어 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리실 거예요. 엎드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리신 상태에서 발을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리를 한번 안쪽으로 접어 볼게요. 다리를 접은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 쪽으로 살짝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cm 듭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바닥 붙여서 호흡 후 뱉으면서 저희 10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내려주시고 천천히 걷어주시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갑니다. 접어서 살짝 안쪽으로 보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1cm 들기. 하나, 둘, 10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대로 내려서 양쪽 발 붙여주시고요. 뒤꿈치 꽉 붙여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1cm 드실 거예요. 호흡 후 뱉으면서 마지막 20초 갑니다. 하나, 뒤꿈치 꽉 눌러주세요. 둘, 호흡 셋, 호흡 넷, 호흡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뒤꿈치 꽉, 셋, 호흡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천천히 내려서 다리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엉덩이의 힘, 햄스트링의 힘, 후면의 근육을 조금 더 잘 써주시면 앞쪽으로 개입되는 근육들이 계속 뒤쪽으로 가서 우리 몸의 밸런스가 조금 더 맞아질 겁니다. 오늘도 우리 고생하셨고요. 내일 만날게요. 그럼 안녕.